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의 정진아 매니저입니다. 자, 일 부를 지나서 이 부에 또 많은 매물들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올뉴 카니발 구인승 차량을 한번 보고 있죠. 저희 매장에 지금 매물 조회를 해보니까 사백사십 대 정도가 있습니다. 이 모든 물량을 다 소개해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못하니까, 예, 최신 거를 한번 가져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차량 흰색 차량이죠. 판매 가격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흰색 차량이죠. 아주 깨끗하죠. 예, 외관으로 아주 지금까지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삼 퍼센트고요. 네, 용도 변경 없네요. 네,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없는 차량. 네, 깨끗하죠? 야, 이런 차량 여러분 사셔야죠. 예, 가격 괜찮잖아요. 가족끼리 함께 탈 수 있는 차량이죠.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양호합니다. 네, 엔진 괜찮고요. 와, 앞열 시트 아주 깨끗합니다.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죠. 네, 양방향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만 열선 시트 있고요. 여기 스마트 키, 예, 보이죠? 네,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와, 트렁크 넓고 합니다. 네, 썬루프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슬라이딩 도어 있고요. 뒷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에, 아, 이거는 옵션으로 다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를 이렇게 다셨네요. 네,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예, 괜찮습니다. 어, 괜찮네요. 예, 아주 괜찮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아, 다음 차량. 이 차량도 지금 상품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월 이십오일에 들어온 차량이죠. 네, 디젤 럭셔리고요. 판매 가격 천이백십만 원 차량이고요. 예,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십삼만 킬로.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팔 퍼센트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있네요. 도어 쪽 위쪽에, 예, 수리가 있습니다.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 예, 가격 대비 괜찮죠. 이 차량, 어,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상품화 다 되면, 아, 오셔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와우, 가격 너무 괜찮죠? 예, 일단은 가격 합격입니다. 네, 흰색 차량으로 되어 있죠. 야, 판매 가격 구백칠십구만 원 차량이에요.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네, 매연 구 퍼센트고요. 합격이죠. 용도 변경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네요. 예, 단순 수리 있네요. 네, 프론트랑 도어 쪽에 있는 차량. 아주 좋은 차량이죠. 미세누유 볼까요? 어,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훌륭하네요. 여러분 이 차 괜찮습니다. 이 차 괜찮아요. 시트 상태 아주 괜찮고요. 예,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있습니다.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았습니다. 엔진 괜찮고요. 후방 카메라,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있습니다. 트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는 차량, 미끄럼 방지 있고요. 양방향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는 차량이죠. 시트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 차 아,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예, 구백칠십구만 원 이 차 아주 훌륭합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자, 디젤 노블레스 구인승 차량이죠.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 자, 판매 가격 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 어, 십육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천 킬로미터, 성능 기록부 매연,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습니다. 네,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 하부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괜찮죠? 네, 브라운 시트로 아주 깔끔하고 이쁘게 되어 있는 어우, 차량이에요. 와, 앞열도 깨끗하고 너무 좋죠? 와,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으로 하신 것 같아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아, 좋습니다. 앞열 괜찮죠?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네, 핸들 열선 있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 훌륭하고요. 타이어 상태, 엔진 상태 괜찮고요. 사이드 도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있고요. 위에 엘이디 티비 있는 차량입니다. 썬루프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 스마트 버튼 있습니다. 측후방 경보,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있는 차량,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네, 가격 대비 네, 주행거리도 괜찮죠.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검정색 차량입니다. 네, 구인승 디젤 노블레스 차량이죠. 판매 가격 천구백사십만 원이고요. 십칠 년식입니다. 와, 주행거리 짧네요. 오만 킬로미터. 검정색 차량, 어, 사이드 스텝도 있는 차량이죠. 네, 괜찮죠? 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오 퍼센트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네요. 네, 단순 수리 하나도 없는 깨끗한 차량. 하지만 미세누유 하나, 하나 정도 있는 차량. 요 정도는 저희들이 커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네, 시트 상태 양호하죠. 앞열 너무 이쁘고 괜찮죠. 크루즈 컨트롤 있는 차량. 휠 상태 여기 까짐 있지만 아주 괜찮고요. 네, 괜찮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양호. 엔진 괜찮습니다. 메모리 시트 있고요. walk-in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있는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는 차량, 내비게이션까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있죠. 네, 미끄럼 방지 있고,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는 옵션들이 있는 차량, 검정색 차량입니다. 네, 이것도 완전 무사고랑 일 인조, 일 인 신조 있는 차량이죠. 네, 이런 차량은 어, 여러분 구매하셔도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자, 가솔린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천이백육십만 원이고요. 십칠 년식, 네, 주행거리 이십이만, 네, 이십이만이죠. 네, 이십이만 차량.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 네, 매연이 없죠. 네, 용도 변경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차량, 깨끗한 차량입니다. 제 미세누유가 없습니다. 없고요. 네, 네, 실내 볼게요. 시트 상태 괜찮죠? 네, 키로수는 많이 탔는데 괜찮죠? 예, 괜찮은 차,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휠 상태 괜찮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엔진 상태 괜찮고요. 네, 미끄럼 방지 있고요. 네, walk-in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트렁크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옵션이 있는 차량, 핸들 열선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네, 스마트 버튼 있고요. 일 열 괜찮습니다. 네, 가격 괜찮죠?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검정색 차량이죠. 네, 판매 가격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네, 팔만 이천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 네, 있는 차량이죠. 프레스티지 차량이죠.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 매연 삼 퍼센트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있습니다. 예, 도어 쪽에, 네, 여기 도어 쪽에, 네, 수리가 있네요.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불량 두 개 있고, 네, 이런 차량은 아, 구매하지 마십시오. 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차량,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가격 천오십만 원 차량이죠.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네, 주행거리가 아, 많네요. 이십삼만 킬로. 네, 디젤 노블레스 차량이죠. 네, 뭐 괜찮습니다. 네, 이 정도. 네, 사이드 스텝 있고요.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팔 퍼센트고, 네, 양호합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있는 차량. 라지에터 이쪽 부분에 네, 수리가 있습니다. 교환이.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하부 괜찮습니다. 시트 상태, 네, 주행거리 치고는 어, 깨끗하죠. 시트 괜찮습니다. 시트 괜찮죠. 괜찮아요. 네, 핸들, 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휠 상태 괜찮고 타이어 상태 괜찮습니다. 엔진 상태 훌륭하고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고 여기는 카본으로 옵션 처리했습니다. 스마트 버튼 있고요. 미끄럼 방지 있는 차량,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는 차량, 핸들 열선 있고요. 여기 스마트 키 있습니다. 네, 괜찮죠? 가격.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실시간으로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흰색 차량이고요. 이천백구십구만 원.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예, 주행거리 오만 천 킬로미터 흰색 차량이죠. 괜찮습니다. 사이드 스텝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네, 깨끗한 차량. 네, 세부사항, 네, 하부 쪽을 볼게요. 미세누유 하나도 없죠. 없는 차량이죠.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시트 상태 양호하죠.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 around view 있고 핸들 열선 있는 차량, 스마트 키 여기 있습니다. 휠 상태 양호하죠. 네, 타이어도 양호합니다. 엔진도 훌륭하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여기 walk-in도 있습니다. Around view가 있죠. 훌륭합니다. 네, 멋져. 멋져, 멋져. 아주 멋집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옵션들 가득 차 있죠. 네, 측후방 경보, 어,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있는 차량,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너무 짧는 차량 아주 훌륭합니다. 일 인 신주 무사고는 꼭, 어, 사셔야죠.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네, 판매 가격 천사백이십만 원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자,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 네, 디젤 노블레스 차량이죠. 아, 좋습니다. 네, 좋아요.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매연 삼 퍼센트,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있네요. 프론트 휀더 쪽에 있습니다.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 네, 뒷열 시트 상태 양호하죠? 괜찮습니다. 핸들 상태 일열 아주 괜찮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스마트 버튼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있고 사이드 도어 있는 차량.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죠? 네, 미끄럼 방지 있고요. 뒷열에 열선 시트, 유에스비 충전 포트 있고 썬루프 있습니다. 엔진 상태 괜찮고요. 휠 상태 양호, 타이어는 좋습니다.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하이패스 있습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앞좌석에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스마트 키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천사백이십만 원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다음 차량, 자, 디젤 노블레스 차량이죠. 판매 가격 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 네, 사이드 스텝 있고요. 흰색 차량으로 되어 있는 차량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삼 퍼센트로 아주 훌륭합니다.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 하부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괜찮습니다. 차량이죠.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네, 괜찮죠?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크롬 휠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타이어 tread 어, 좀 남았습니다. 엔진 상태 괜찮고요. 네, 거기다가 around view. 와, 멋지죠? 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요. 각종 옵션들 다 있, 있는 차량이죠. 위에 티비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네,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옵션들 다 있는 차량, 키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있고 스마트 버튼 있고 일열 상태 아주 훌륭한 차량, 가격 천칠백육십만 원. 네, 괜찮죠?
다음 차량 보도록 할게요. 다음 차량, 다음 차량, 네, 천육백만 원 차량이죠. 천육백 차량이고요. 흰색 차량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아, 이 차량도 어, 괜찮네요. 어, 십만 킬로미터 정도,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매연 삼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차량. 미세누유 하나도 없죠. 네, 없네요. 시트 상태 양호하죠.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계기판 괜찮고요. 휠 상태까지 있지만 양호하죠. 타이어도 괜찮고요. 엔진 괜찮습니다. 네, 미끄럼 방지, 네, 사이드 도어, 뒷열에 열선 시트까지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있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일열에 예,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는 차량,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있고요. 일열 상태 괜찮습니다. 예, 천육백만 원 차량이죠. 괜찮습니다. 네, 가격, 아, 네, 회색은 보지 않을게요. 회색은 넘어갔습니다. 스킵하겠습니다. 자, 흰색 차량, 흰색 차량. 자, 판매 가격 천오백이십만 원 흰색 차량이죠. 네, 흰색 차량 괜찮습니다. 십팔 년식이고요. 십이만 킬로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 디젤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네, 매연 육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어, 깨끗한 차량이죠. 네, 미세누유 하나도 없어요. 아주 좋죠. 네, 휠 상태 괜찮고요. 네, 엔진 상태 괜찮고요. 네, 여기 괜찮죠? 일열. 네, 앞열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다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컵홀더 두 개 있고 스마트 버-, 키 하나 있습니다. 앞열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시트 상태 양호하죠. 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위쪽에, 어, 옵션으로, 어, 관리하셨습니다. 네, 옵션 열선 시트 유에스비 포트 충전, 네, 이백이십 볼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시트 상태, 예, 양호 한 편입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차량. 네, 와, 제일 싼 것 같아요. 팔백구십만 원. 예, 주행거리는 좀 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네, 쥐색으로 있는 차량이죠. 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매연 사 퍼센트요. 네, 매연 사 퍼센트, 용도 변경 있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예, 단순 수리 있습니다. 예, 프론트 펜더 쪽에 이쪽에 예, 교환이 있네요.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에요. 네, 괜찮죠? 시트 상태도 괜찮고요. 네, 일 열도 괜찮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휠 상태 괜찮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엔진 상태 괜찮고요. 트렁크 상태 괜찮고요. 뒷열 열선 시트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있고요. 미끄럼 방지 있는 차량. 네, 양방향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 있는 차량입니다. 야, 제일 키로수는 많지만 네, 판매 가격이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원하시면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차량, 마지막 차량 보겠습니다. 마지막 차량, 아, 마지막 차량도, 야, 마지막 차량이 더 싸네요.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이십이만 킬로. 네, 흰색 차량으로, 아, 좋습니다. 와, 좋네요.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매연 십 퍼센트로, 예, 요 정도 괜찮습니다. 용도 변경 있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습니다. 깨끗해요. 미세누유, 아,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는 차량 괜찮습니다. 일열 상태, 네, 괜찮죠. 시트 상태 사용감 있지만 뭐 양호합니다. 사용하는데 불편함 없습니다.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휠 상태 까짐 있지만, 예, 괜찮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예, 운전석에만 있습니다. 괜찮죠? 네. 휠 상태 까짐 있지만 괜찮고요. 타이어도 괜찮습니다. 네. 아주 훌륭합니다. 네, 옵션들, 아, 보이는 것처럼 괜찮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있는 차량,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 있고요. 네, 야, 여러분 전국에서 제일 싼 차량 같아요. 팔백오십만 원. 주행거리가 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 보시다가 정말 원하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은 이 차량 번호와 함께 상단에 있는 전화로 연락 꼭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언제나, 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